엄마가 선불했다고?
아이고, 우리 누님, 엄마는 누나 똥차 될까봐 걱정돼서 그러지.
내 걱정은 무슨, 내 몸값이 걱정이겠지. 나 남친 있거든.
그래? 그럼 이번 엄마 칠순 잔치 때 그 잘난 남친 꼭 데려와 보시지.
어?
단속 떴다! 튀어!
아, 이봐요, 내 구두. 야, 거기 안 서? 하루에 얼마나 벌어요?
대략 이십?
하루 일당 삼십만 원, 오케이?
네.
싫어요? 구두 닦는 것보다 낫잖아? 내일 열 시 롯데호텔로 와요. 때 빠고 광내고 와요.
회장님, 명색이 제일그룹 총수신데 왜 길바닥에서 구두를 닦으십니까?
서비스업을 제대로 키우려면 바닥부터 굴러봐야 아는 거야.
참, 삼십억짜리 프로젝트 내일 계약하기로 했습니다.
밀어! 누가 삼십만 원에 내 하루를 통째로 샀거든.
네? 고작 삼십에?
왜 이리 늦었어? 좀 번듯하게 입고 오라니까?
이 정도면 훌륭하죠.
됐다, 가요.
요! 니나, 얘가 누나 남친이야? 엄마가 등골 빠지게 고생해서 대학까지 보냈는데 기껏 데려온 게 이런 애야?
내가 누굴 만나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.
내 동생 철없는 거 알지? 내가 좀 참아라. 남친이나 소개시켜줘.
일범입니다. 처음 뵙는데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가방 하나 샀습니다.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.
어머, 이거 명품 아니냐? 많이 비쌀 텐데 뭐 이런 걸 다.
엄마, 촌스럽게 왜 이래? 저런 놈이 무슨 돈 있어서 명품을 사? 보나 마나 짝퉁이지.
백화점에서 산 정품입니다. 안에 영수증도 있어요.
세상에, 내가 이래서 선 안 본다고 했구나. 물조 하나 물었네? 물었어.
아이고, 내 그럴 줄 알았다. 내가 어떻게 키운 딸인데 좋은 사람 만날 줄 알았어.
며칠 전엔 나보고 시집도 못 간 애물단지라며?
얘는 다 너 잘 되라고 한 소리지. 남친 씀씀이가 이 정도면 집안도 꽤 살겠는데?
그래서 뭐? 이번 달 생활비 줬잖아.
아니, 내 동생 곧 장가가야 하잖아.
그렇지. 누나, 내 여친이 제일그룹 회장 동생이야. 집이라도 한 채 안에 가면 개망신당한다고.
맞다.
제일그룹 강 회장한테 여동생이 있다고? 난 금시초문인데?
당신이 뭘 알아? 재벌가 비밀을 당신 따위가 알 턱이 있나?
아무튼 리나야, 딱 일억만 더 줘.
일억?
일억이 뭐? 일억이면 싸게 먹히는 거지. 엄마가 너 어릴 때부터 먹이고 입히고 대학까지 보냈어. 엄마가 착해서 그렇지. 십억을 받아도 모자라.
미안한데 돈 없어. 못 줘.
없어? 누나 연봉이 얼만데 돈이 없다는 게 말이 돼?
내 월급 삼백인데 엄마한테 매달 이백씩 보내잖아. 나도 먹고 살아야지.
그럼 누나 남친이.
내 남친이 너 같은 기생충한테 왜 돈을 써? 그리고 입양되고 나서 내가 식모처럼 일한 건 생각 안 나? 주말마다 알바 뛰어서 내 학비까지 다 댔어. 난 진작에 다 갚았어.
키워준 은혜를 어떻게 돈 따위로 계산해. 리나야, 내 동생이 겨우겨우 장가가는 거야. 집 한 채도 없으면.
못 들은 걸로 할게요. 가자.
누나, 거기 안 서? 너 오늘 돈 안 내놓고 나가면 내 회사 가서 들어놓을 거야. 동네 방네 소문 다 낼 거라고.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거지. 그리고 회사에서 잘리는 걸로 끝날 것 같아? 너 내 여친한테 말해서 이 바닥에서 매장시켜버릴 거야.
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누르고 궁금해라고 남겨주세요. 구독은 사랑입니다.